십오 주 만에 출전을 하고 있는 팔 번 상명대로에는 이번 경주 곽석 기수와 첫 호흡을 맞춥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의 팔백 미터 금요경마 제주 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한가운데서 칠 번 아도니스, 안쪽에서는 육 번 누마루가 빠른 출발로 칠 번, 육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인코스를 파고들고 있는 삼 번 롱장타와 가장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가고 있는 일 번 올리브, 바깥쪽 십 번 제주강국이 맞서면서 삼 위권에 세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선두 육 번 누마루, 바깥쪽 칠 번 아도니스의 경합입니다. 삼 코너 중반까지 안쪽에서 육 번 누마루가 근소하게 반마신차 앞선 가운데 바깥쪽 김홍건 기사 첫 호흡을 맞추는 칠 번 아도니스가 이 위권, 삼 위는 가장 외곽 쪽 십 번 제주강국, 인코스에서 삼 번 롱장타, 바깥쪽에서 팔 번 상명대로가 오 위권의 모습 보입니다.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종반 육 번 누마루 이번 경주 관심마 이마신차 앞선 가운데 이 위권 칠 번 김홍건 기세 아도니스와 안쪽을 파고들고 있는 삼 번 롱장타 근소하게 이, 삼 위권 형성됐습니다. 선두 육 번 누마루 계속된 선두 종반까지 지켜나갑니다. 안쪽에서는 삼 번 롱장타가 근소하게 이 위권을 파고들었고 삼 위는 칠 번 아도니스, 사 위권과 격차 더욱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선두를 위협하는 바깥쪽 삼 번 롱장타, 그러나 안쪽에서는 육 번 누마루가 선두를 지킬 듯 육 번, 삼 번 두 마리의 경합, 삼 번, 육 번, 칠 번, 삼 번, 육 번, 칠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탄력적인 걸음으로 바깥쪽에서 추격전을 펼쳐봤던 삼 번 롱, 팔 번 성공지수에 이어서 사 번 라스트퀸. 모든 말들이 차분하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의 천 미터 제주의 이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오 번 대명사, 안쪽에서는 일 번 천지 리더가 이 위권, 삼 위권의 외곽에서 십 번 핫블루, 안쪽에서 칠 번 비상선언까지 차분한 전개 속에서 오 번, 칠 번, 십 번, 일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 안쪽 선두는 오 번 대명사, 세 살짜리 암말로 임재강 기수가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바깥쪽 칠 번 비상선언, 이번 경주 관심마 칠 번, 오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삼 위권의 일 번 천지리더, 바깥쪽 십 번 핫블루가 순위를 이 위권까지 끌어올리면서 이 위권의 세 마리가 뭉칩니다. 선두 칠 번 비상선을 위협하는 바깥쪽 일 번 천지리더 순식간에 사 코너에 먼저 진입하고 있습니다. 일 번 천지리더 이번 경주 최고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말 안쪽 칠 번 비상선언과 맞서 있고 삼 위권의 오 번, 십 번, 구 번 등이 멈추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동반 칠 번 비상선언 바깥쪽 일 번 천지리더가 맞싸운 가운데 칠 번, 이 번 두 마리가 좋은 걸음으로 앞서기 시작합니다. 삼 위권 싸움 오 번 대명사, 바깥쪽 십 번 핫블루와 사 위권에 구 번 창출시대가 맞서 있습니다. 선두는 안쪽 칠 번 비상선언, 직전 경주 데뷔전 우승을 기록한 바 있는 칠 번 비상선언, 이번 경주 인기마 칠 번마가 먼저 앞섭니다. 칠 번, 일 번, 오 번, 칠 번, 일 번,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관심을 모았던 삼 세 암마 육 번 금난지교, 이어서 팔 번 칼모루. 열 마리 말 모두 출발대로 진입했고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도 안쪽에서는 일 번 장전물결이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 이 위권에서는 안쪽 삼 번 송악공주, 바깥쪽에서 팔 번 칼모루와 외곽에서 십 번 성남파도, 바깥쪽 구 번 황해장사까지 이 위권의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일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네 마리가 맞서 있습니다. 안쪽 선두 사세마인 일 번 장전물결을 잡고 있습니다. 일, 이 마신 정도 앞서나가는 일 번 장전물결 삼 코너를 먼저 선행해 나가고 있고 이 위권 싸움 바깥쪽 팔 번 칼모루, 외곽에서 두 마리가 뭉친 채 십 번 성남파도, 구 번 황해장사, 안쪽에서는 이 번 명성올레가 선입전개 펼칩니다. 일 번, 팔 번, 이 번, 구 번, 십 번, 육 번, 하위권에 삼 번, 오 번, 칠 번, 사 번 등이 찾아 있습니다. 선두 일 번 장전물결 계속된 선두 사 코너까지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팔 번 이소영기수의 칼모루, 외곽에서는 십 번 성남파도가 기회를 노리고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명성올레, 중위권에 육 번 금난지교가 뭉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일 번 장전물결 이백경주 관심마, 바깥쪽 팔 번 갈모루, 안쪽에서는 육 번 금난지교가 앞서나면서 팽팽합니다. 선두권 혼전 속 선두는 일 번 장전물결 이 삼 마신 앞선 가운데 이 위권 속 한건지에서 육 번 금난지교, 이번 경주 관심마 좋은 걸음으로 앞서기 시작합니다. 일 번 장전물결 위협하는 바깥쪽 육 번 금난지교, 삼 위권의 안쪽 이 번 명성올레, 바깥쪽 십 번 팔 번 등이 맞섭니다. 선두는 일 번 장전물결 거리를 더욱더 벌려나가고 있고 바깥쪽 육 번 금난지교가 이 위권에 삼 위는 이 번 명성올레가 쳐진 가운데 안쪽에서 오 번마 일 번, 육 번, 오 번, 일 번, 육 번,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초반부터 빠른 출발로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던 일 번 장... 칠 번마가 출발대로 진입하면 출발선 정렬 이루어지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의 천 미터 제주의 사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안쪽에서 일 번 금빛모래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이 위권에 자리하고 있는 바깥쪽 사 번 리듬스타, 외곽에서는 팔 번 성은미래가 이 위권, 일 번, 팔 번 두 마리 말을 앞세우고 외곽에서는 구 번 정우 일 호가 사 위권 가담했습니다. 선두는 일 번 금빛모래, 바깥쪽 팔 번 성은미래와 함께 두 마리 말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삼 위권 외곽 쪽에서 기회를 노리는 타조 안득수 기수의 구 번 정우 일 호와 안쪽에서는 칠 번 제일강산이 맞서 있고 가장 인코스에서 사 번 리듬스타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 중위권의 이 번 대성대왕, 바깥쪽 삼 번 오라태풍, 하위권의 오 번, 육 번, 십 번 등이 찾아 있습니다.
선두 일 번 금빛모래 타조 문현진 기수 호흡을 맞춥니다. 바깥쪽 팔 번 성은미래와 두 마리만 앞선 가운데 삼 위권에 포진된 칠 번 제일강산, 사세마 직전 경주 우승을 기록했던 칠 번 제일강산이 바깥쪽에서 일 번, 팔 번, 칠 번, 사 번, 이 번, 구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일 번 금빛모래, 바깥쪽 팔 번 성은미래와 외곽에서는 칠 번 제일강산이 순식간에 선두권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정면세 칠 번 제일강산 사세마필입니다. 칠 번이 선두로 나선 가운데 이 위권에 일 번 금빛모래, 바깥쪽 이 번 대성대왕이 삼 위권 쳐져 있고 이 삼 위권이 혼전입니다. 다섯 마리마리 뭉친 채 바깥쪽 이 번 대성대왕과 순식간에 안쪽 틈을 모색하는 오 번 세계스타가 삼 위권까지 치고 나섭니다. 선두를 위협하는 바깥쪽 이 번 대성대왕, 칠 번, 이 번 두 마리의 경합, 칠 번, 이 번, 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천 미터 레이스 제주의 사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이번 최고 강풍이 마지막으로 출발대로 진입했습니다. 천백십 미터 제주의 오경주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리 천백십 미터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선두 안쪽에서는 사 번 한백여걸, 바깥쪽 구 번 천지대부와 안쪽에서는 일 번 봉성대로가 빠른 출발로 앞섭니다. 사 번, 구 번, 삼 번, 일 번 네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를 장악해 나가고 있는 김홍곤 기세 사 번 한백여걸 일 마신차 앞선 가운데 이 위권 무색하는 삼 번 거서간과 외곽으로 구 번 천지대부가 차분하게 삼 위권, 인코스 일 번 봉성대로가 사 위권의 모습 보입니다. 사 번, 삼 번 두 마리 마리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격차 이 마신차 벌어진 채 삼 위권의 두 마리 마리 접전, 안쪽 일 번 봉성대로, 바깥쪽 구 번 천지대부를 견제하고 있고 중위권의 바깥쪽 오 번 타조 김대현 기세 탐나불패, 인코스 이 번 최고강풍이 중위권 그룹 추격합니다. 선두 사 번 한백여걸 변함없이 삼 번 거서간과 함께 계속된 선두권 접전 삼 코너 중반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삼 위권 외곽 쪽 구 번 천지대부 좋은 움직임으로 안쪽에서 일 번 봉성대로와 함께 삼, 사 위권, 안쪽 이 번 최고강풍과 바깥쪽 오 번 탐나불패가 맞서고 하위권의 팔 번 선봉타격, 안쪽 육 번 한라황제와 함께 하위권 접전 펼칩니다. 사 번, 삼 번, 일 번, 이 번, 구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사 번 한백역의 근소한 앞선 가운데 이 위권의 이 번 최고강풍과 바깥쪽 일 번 봉성대로가 순식간에 선두권 싸움까지 연결되고 있습니다. 바깥쪽 한영민세 일 번 봉성대로, 안쪽 틈을 모색하는 이 번 최고강풍과 맞서 있고 삼 위권이 혼전입니다. 안쪽 유명세 육 번, 육 번 한라황자, 바깥쪽 구 번 천지대부가 순식간에 안쪽 오 번 탐나불패와 맞섰습니다. 선두는 일 번 봉성대로, 안쪽에서는 이 번 최고강풍 순식간에 안쪽에서 일 번, 이 번 두 번의 접전, 일 번, 이 번, 육 번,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선두권 두 마리가 뭉쳤고 삼 위권에 역시 두 마리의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방송에서는 안개 개선 시스템을 활용해 보다 선명한 화면을 방영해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천 미터 육경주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의 천 미터 제주 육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바깥쪽 두 마리가 앞섭니다. 외곽에서 십 번 사령관과 안쪽 구 번 금누리, 한가운데서 오 번 최고장사까지 빠른 출발로 이 번 유명세가 합류했습니다. 십 번, 이 번, 오 번 세 마리 말을 앞세우고 차분하게 사 위권 사 번 삼다전설과 인코스에서는 삼 번 개선문이 오 위권, 하위권에 구 번, 육 번, 일 번, 칠 번, 팔 번 등이 쳐져 있습니다. 선두 이 번 유명세와 바깥쪽 십 번 사령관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 두 마리의 관심마가 앞선 가운데 삼 위권에서는 격차 이마신차 벌어진 채 안쪽 사 번 삼다전설, 바깥쪽 오 번 최고장사를 견제하고 있고 중위권에 삼 번, 육 번, 구 번 세 마리가 뭉쳐있습니다. 안쪽 선두는 이 번 유명세, 유일한 삼 세 마필입니다. 타조 전현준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이 번 유명세, 바깥쪽 십 번 사령관 십일 세마와 맞붙어 있습니다. 이 번, 십 번, 오 번, 사 번 두 마리가 네 마리가 접전 펼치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이 번 유명세와 십 번 사령관 두 마리 접전 속 삼 위권에서는 오 번 최고장사, 격차는 이마신 정도 벌어져 있습니다. 안쪽 선두 이 번 유명세, 이 번 경주 관심마, 바깥쪽 십 번 사령관 근소하게 빠른, 빠른 속도로 올라서면서 이 번, 십 번 두 마리의 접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오 번 최고장사가 외곽에서 삼 위권 밀린 가운데 사 위권 구 번, 칠 번 두 마리의 접전입니다. 선두는 이 번 유명세, 그러나 다시 한번 힘내고 있는 십 번 사령관과 외곽 쪽 오 번, 이 번, 십 번, 오 번, 이 번, 십 번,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초반부터 선두권에 합류하면서 빠르게 속도를 높여봤던 이 번 유명세, 직선주로 안쪽에서 선두를 계속해서 이끌어 나갔습니다.
보다 선명한 화면을 보내드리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역시 차량 중계와 릴레이 카메라를 이용해서 방영을 해드리겠습니다. 출발선 정해됐습니다.
경주 천이백 미터 제주의 칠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선두 안쪽에서는 일 번 광해청명, 한건대에서 육 번 백호보배, 외곽에서는 팔 번 마량이 빠른 출발로 육 번, 일 번, 팔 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는 정면세 육 번 백호보배가 잡고 있습니다. 인코스 일 번 광해청명 두 마리 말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외곽 쪽 팔 번 마량과 인코스에서는 이 번 함지박, 바깥쪽에서는 사 번 불멸의 태양과 중위권의 오 번 장타력이 유지한 채 중위권 그룹 십 번, 칠 번 등이 머물러 있습니다. 선두 일 번 광해청명 계속된 선두 머리차 접전 펼치고 있습니다. 김당기세 일 번 광해청명이 선두, 이 위는 육 번 백호보배, 가장 외곽에서 팔 번 마량이 달리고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함지박, 뒷선에서는 사 번 불멸의 태양, 거리차 유지한 채 반마신 차로 육 위권 쳐져 있습니다. 일 번, 육 번, 팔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입니다. 삼 코너 중반까지 일 번 광해청명 계속해서 반마신 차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쪽 육 번 백호보배, 삼 위권에서는 팔 번 마량, 안쪽에서는 이 번 함지박 계속돼서 안쪽 자리를 선점해 나갑니다.
네 마리 말이 뭉쳐 있습니다. 사 코너에 먼저 접어들고 있는 일 번 광해청명과 바깥쪽에서는 육 번 백호보배, 이 위권에서는 안쪽 이 번 함지박이 삼 위권, 바깥쪽 팔 번 마량이 사 위권 쳐져 있고 칠 번, 삼 번 등이 격차를 빠르게 좁혀보겠습니다. 직선주로 바깥쪽 육 번 백호보배 인코스 일 번 광해청명이 이 위권 밀려있고 외곽에서 이 번 함지박이 순식간에 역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한영민의 이 번 함지박이 동반선두를 거머쥐었고 안쪽에서는 육 번 백호보배가 이 위권 밀린 가운데 삼 위 일 번 광해청명이 달리고 있습니다. 이 번, 육 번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 중 바깥쪽 이 번 함지박 한영민 기수 호흡을 마칩니다. 이 번 함지박이 동반 선두 여유 있는 걸음을 앞서나가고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일 번 광해청명이 순식간에 이 위권, 육 번, 일 번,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천이백 미터 레이스 금요경마.